아이고, 너 논에 약 줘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해야 되나?
아이고, 이 친구야, 보트로 약을 주면 되지.
뭐? 보트로 약을 줄 수 있다고?
동방아그로의 스리백 액상 타입인데 이거 보트에다 놓고 주면 편하잖아.
그러면 진작에 알려주시 그랬소.
아이고, 물어보지 그랬어.
네, 안녕하십니까. 그 충남 서부지점 권영호입니다. 어, 당진 담당이어서 이쪽 당진의 우강면의 논에 나와 있는데요. 어, 삼 년 동안 저희 스리백 액상수화제를 써주신 그 황성일 사장님 모시고 간단하게 인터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사장님, 이렇게 삼 년 동안 약제 써주셨는데 어떤 초종들에서 효과가 좀 뛰어나던가요?
일단 이쪽에 당진 지역은 물달개비랑 벗풀이 많았는데 요 쓰리백이라는 약을 주고 난 다음에 물달개비랑 벗풀을 확실하게 잡을 수가 있었어요. 그래서 삼 년 동안 쓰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.
삼 년 동안 써주신 부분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아무래도 사장님이 보트로 초중기 제초제를 방제하시다 보니까 보트 사용 부분에 있어서도 이 스리백 액상수화제가 뭐 약 살포하는 부분에 있어서 약제가 고르게 살포가 되는지, 아니면 점액성이 뭐 끈적끈적하다거나 아니면 살포하시 뭔가 문제점이 있다거나 그런 게 따로 있으셨나요?
문제점이란 거는 특별하게 없는 것 같았고요. 약을 주면서도 약해, 약해가 났다거나 그런 적은 저도 이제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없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문제점이라고는 못 느꼈습니다.
삼 년 동안 많이 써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향후에는 사장님이 요구하신 스리백 대용량 제품 만들어서 어, 공급해드리는 걸로 꼭 약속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이글보트입니다. 이 보트는 초기 중기 논에 안 들어가고 쉽게 줄 수 있는 보트입니다. 이전에 제품이 다르게 지금 보시는 이 보트는 조종기로 양량 조절, 양량 조절을 할 수 있게 저희가 다 만들어 놨어요. 그리고 지피에스 기능도 들어가 있고 무게는 한 십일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. 그리고 한 번에 약을 넣었을 때 사천이백 평 정도 가능, 방제가 가능하고요. 지피에스 기능을 만들어 놓은 게 왜 그러면 보트가 이렇게 가고 있으면은 논이 조금 높거나 낮거나 한 데는, 논이 조금 높은 데는 이 보트가 걸릴 거 아니에요. 그럴 때 악셀레다를 당기면, 당기면 원래 약이 나와야 되는데 얘들은 악셀레다를 당겨도 자동으로 멈추는 기능이 있어요. 저희 경광등, 경광등 같은, 같은 경우에는 약이 떨어졌을 때 멀리서 봐서 잘 보이게끔 저희들이 경광등 앞, 앞 뒤로 이렇게 달아놨어요. 왜 그러면 이, 이게 약을 넣었을 때 약을 넣다 치면 경광등이 이렇게 꺼져요. 그 멀리서 주시다가 약이 떨어지면 다시 이렇게 경광등이 들어옵니다. 그 전 제품은 양량조절 이 버튼이 이 보트 가운데쯤에 있었어요. 이쪽에 앞에 부분에. 근데 저희가 조금 왔다 갔다 하시다가 보트가 운전하시면서 조금 편의를 위해서 앞에 조절에, 리모컨의 조절을 다 해놨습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, 만약에 배가 굳이 갖고 오시지 않아도 여기서 다 조절을 해놨기 때문에 편리하셔요, 좀. 저희 이글보트 많이 이용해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네.